릴리스나 로테이션에서 과연 내가 아, 왼손으로 해야 되냐 오른팔로 해야 되냐. 제가 정답을 말씀드린 건 왼손이에요. 왜냐? 왼손으로 했을 때 릴리스가 굉장히 안정적이고 잘 되고, 오른손으로 하면 사실은 오른쪽이 나와요. 네. 여기서 오른손만 회전을 해야 되는데 자칫하면 오른팔까지 같이 써서 덤비는 자세가 나온다. 릴리스를 하되 왼손이다. 편하고 좀 잘 되게 하려면 이 뒤에서 준비가 잘 돼 있어야 돼요. 백스윙을 했다가 하체 회전을 따라서 하프 스윙까지만 요 모양이 유지가 돼야 돼요. 이게 더 유지가 돼버리면 아마추어 분들은 이미 여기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오른손으로 덮든지 몸으로 덮든지 너무 잡고 가서 스피드가 안 나기 때문에 비거리가 줄게 되겠죠. 그래서 백스윙을 갔다가 하프까지만 딱 하체 따라서 하프까지만 오고 짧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 왼손목이 부채 펼치듯이, 우리 부채 탁 펼치잖아요. 펼치듯이 펼쳐져야, 펼쳐져야 로테이션이 들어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손목이 계속 꺾여 있으면 이건 회전이 안 돼. 어떻게 할 수가 없겠죠. 그러면 그냥 찍어치게 되는 거죠. 하프까지 온 다음에 백스윙 가서 하프까지 온 다음에는 촥 부채 펼치듯이 펼쳐지는 스냅이 있어야 그때 헤드가 떨어지면서 볼한테 와주겠죠. 그랬을 때 내 정면에 내 상체가 볼을 본 상태에서 헤드가 와 있어야 이건 정타가 맞고 슬라이스가 안 나는데, 여기서 자칫 잘못, 잘못하면 아마추어 분들은 사실은 프로만큼 헤드 스피드가 나지 않아요. 그러니까 프로보다 어떻게 보면은 거의 대부분 헤드 스피드가 느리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프 스윙까지만 하체를 따라오고 여기서는 부채 펼치듯이 펼쳐주면서 헤드가 볼에 와줘야, 그래서 왼손이 릴리스를 편하게 할 수 있다. 백스윙 갔다가 하프까지만, 하프까지만 와주고 여기서는 왼손목이 부채 펼치듯이 펼쳐주는 느낌이 들면서 왼손 릴리스가 들어간다. 그래야 오른손이 보조 역할, 따라가 주면서 힘을 전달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왼쪽이 안내를 해주는 느낌이 선행이 돼야 오른쪽에서 힘을 전달을 했을 때도 결과가 좋은 거지, 안내를 해주는 사람이 없다면 내가 어디로 갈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힘을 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백스윙을 해보고 하프 스윙까지만 짧게 와주고 여기서는 부채 펼치듯이 펼쳐서 헤드가 볼에 다가가면서 릴리스가 간다.